안녕하세요. 연합인포맥스 서영태입니다. 이십구 일 오늘은요, 어, 중국의 요새 금융시장에서는 유동성이 계속해서 포커스가 맞춰지고 있죠. 유동성 상황을 진단하는 오늘 한 인사이트가 있는 좀 글이 하나 있어가지고 오늘은 어, 이 글을 좀 읽어드릴까 합니다. 어, 차이신, 중국 경제 전문 매체인 차이신의 노무라 인터내셔널의 루팅 중국 수석 이코노미스트가 어, 기고한 글이고요. 어, 제목은 시장이 이제 이른 시일 내에 어, 통화 긴축을 그렇게 너무 우려할 건 없다, 괜-, 우려하지 않아도 괜찮다, 이런 제목인데요. 예, 루팅 이코노미스트는 지난 이십육 일 날 증시가 그러니까 급락했던 증시를 언급을 하면서요. 일단 이유를 두 가지로 얘기를 합니다. 어, 인민은행이 그러니까 소규모 유동성을 공급을 했었다. 어, 칠백팔십억 위안을 순회수를 했었거든요. 그때 이십억 위안의 칠 일물 역알피만 매수를 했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또 칠 일물 레포 금리가 또 삼 퍼센트 이상 웃도는 그런 금리가 좀 오르는 현상이 있었고, 또 인민은행의 통화정책위원회 위원인 마진 위원이 같은 날 이제 통화 완화에 따른 증시 거품에 대해서 경고를 했었습니다. 이 때문에 이제 당시에 시장이 이제 인민은행이 통화 긴축으로 돌아서는 것이 아니냐 하는 우려가 있으면서 급락을 했었고, 그리고 어제도 시장이 어, 관련해가지고 똑같은 일이 반복을 됐었죠. 인민은행이 유동성을 많이 걷어가는 어, 모습을 보여서 시장이 우려를 하면서 급락을 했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루팅 이코노미스트는 이제 이, 어, 이제 turning point for monetary policy, 그러니까 통화 정책의 터닝 포인트냐라는 이렇게 질문을 던지면서 그렇진 않다고 어, 말을 합니다. 시장이 통화 긴축에 대해서 지나치게 걱정을 하고 있다고 어, 루팅 이코노미스트는 말하는데요. 어, 마진 위원도 사실 그 발언을 하면서 좀 부드러운 통화정책 전환을 어, 주문을 했었고, 아, 이강, 인민은행 이강 총재도 그 이전부터 여러 차례 성급한 통화 긴축은 하지 않겠다고 말을 하-, 해왔습니다. 아, 실제로 오늘 이십구 일 인민은행은 구백팔십 원 위안 유동성을 순 공급을 했는데요. 어, 인민은행 공개시장 운영 결과에 따르면은 오늘 칠 일물 역알피를 이제 어, 일천억 위안을 매수, 매수를 했고, 이십억 위안이 만기가 돌아오면서 구백팔십억 위안이 시장으로 또 풀렸습니다. 어, 따라서 이제 유동성 순회수에 대한 우려가 상당 부분 해소가 됐었는데요. 이 춘제, 중국의 설날이 다가오고 있죠. 어, 거기에 대한 유동성 수요가 늘어나니까 거기에 대응한 결과이고요. 또 인민은행이 그동안 주장을 해온 안정적인 통화 환경을 만들어가는 모습입니다. 그럼 지난 이십육 일 날 은행 간 금리가 크게 급등한 것에 대해서는 인민은행이 유동성을 조절을 하는데 실패한 것이냐, 이런 의문이 또 드는데요.
어, 이 리딩 이코노미스트는 인민은행이 어, 좀 유동성이 지금 빡빡한 상황을 좀 고려를 하면서 유동성 공개시장 운영을 해야 된다고 그렇게 메시지를 던지는데, 지금 중국 금융시장에서 유동성이 좀 뻑뻑한 이유는 세 가지로 어, 설명이 됩니다. 아, 우선은 이제 the appreciation of the yuan, 그러니까 위안화 절상이죠. 어, 위안화가 이제 강세를 보이면서 가계나 기업의 외화, 외화 예금이 좀 감소를 했는데요. 이 뜻은 뭐냐면은 어, 위안화가 강세이니 가계나 기업이 이제 들고 있던 수출 기업이 수출 대금으로 받았던 어, 그런 어, 외화 예금을 달러를 팔고 위안화를 사는 위안화 수요가 커지면서 또 위안화 유동성이 좀 모자라진 거다, 이런 뜻인데요. 어, 달러 위안이 작년 유월 이후에 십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그러니까 달러 위안이 환율을 했으면 위안화 가치가 오른 것이죠. 어, 여기에서 이제 지켜보던 가계와 기업은 어, 이게 위안화가 계속해서 강해지는 건가 일시적인 건가 좀 의문을 갖다가 어느 정도 확신을 갖고 십이월부터 환전을 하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기업과 가계의 외화예금이 어, 지난 십이월에 십육억 달러 감소했다고 합니다. 기존에 어, 십일월과 시월에는 한 백삼십삼억 달러, 그러니까 이백팔십구억 달러 어, 늘어왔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십이월 들어가지고 위안화 수요가 급증한 모습을 보이는 데이터가 확인이 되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홍콩 증시가 강세를 많이 보였죠. 여기는 이제 중국에서 투자 자금이 많이 홍콩 증시로 들어가는데, 그러면서 중국에 있는 투자금이 홍콩으로 순유출이 되니까 위안화가 많이 부족해졌다, 이러한 분석을 내놓습니다. 기존에는 이제 중국에서 홍콩 시장으로, 그리고 홍콩에서 또 중국으로 가는 이런 투자금의 유출입이 균형을 이뤘는데, 어, 이천이십 년, 그러니까 작년 중반부터 중국에서 홍콩으로 들어가는 투자금이 더 많아졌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순유출이 더 규모가 늘어난 것이고요. 어, 이달 이십육일까지 이제 순유출된 규모만 해도 천칠백오십팔억 위안이라고 하니까 좀 많은 대규모 자금이 어, 중국 시장에서 빠져나가면서, 어, 유-, 역내에서 빠져나가면서 어, 역내 유동성이 좀 부족해진 이유가 됐고요. 어, 이것이 좀 위안화 강세로 인해 가지고 위안화가 이제 국제 거래에 있어서 인기가 좀 많이 높아져서 위안화 결제가 증가한 것도, 어, 중국 금융시장 내 위안화가 유동성이 좀 부족해 빡빡한 그런 이유인데요. 어, 아무래도 위안화가 강세니까 중국의 수입 기업들이 원재, 원자재 같은 걸 사오면서, 어, 그런 원자재 수출 기업에, 해외 수출 기업에 위안화로 대금을, 어, 주다 보니까 또 수출 기업도 그걸 반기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중국 금융시장에서 유동성이 좀 부족해졌고, 어, 좀 빡빡해진 상황이 된 거고, 이러한 찰나에 중국 인민은행이 유동성 조절에 약간 좀 실패를 하니까 금리가 뛰고 시장의 불안감이 커진, 예, 그런 논리가 전개가 됩니다.
아, 저도 개인적으로 이 글을 읽으면서 좀 이, 어, 루딩 이코노미스트로부터 인사이트를 얻고, 아, 오, 이번 주에 중국 어, 증시가 이제 인민은행의 유동성 회수 제스처를 보면서 이제 급락을 여-, 한 두 번 보였나요? 어, 그랬던 게 이런 좀 배경이 있었구나, 유동성이 좀 빡빡한 상황이 있었다는 그런 배경이 있었구나 좀 이해하게 됐는데요. 홍콩 시장에서 거품이 만들어질 수는 있지만은 어, 중국 본토에서 코로나가 다시 좀 유행하는 조짐을 보이는 이런 팬데믹 상황에서 중국 인민은행이 역내 유동성을 다시 걷어들이는 그런 유동성 통화 긴축은 어, 이치에 좀 맞지 않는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결국에는 루딩 이코노미스트도 중국이 imminent한, 그러니까 다 이른 시일 내에 어, 통화 긴축을 하지는 않을 거다, 이러한 대다수의 전문가들과 비슷한 의견을 낸 것이고요. 지금 오늘 읽어드린 이 글이 중국의 어, 시장 상황을 좀 이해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연합인포맥스 서영태입니다.